자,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형님. 자, 결국에 드디어 빌어먹을 거 캐릭터 사고 한 한 달 됐나요? 결국에는 이렇게 구하고 말았습니다. 화령 삼 단 칠짜리 축복받은 오시리스의 양손검 완벽하게 되어있는 무기 가지고 아, 왔습니다.
열한 시까지 킬당 일만 원 미션 가능할까요? 데스시 무효?
미션은 못 참죠. 오양값 한번 벌어봐요. 자, 한번 느껴보죠. 자, 시원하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기분 좋고 싶네요. 과연 다엘이 세졌다고 한들 얼마나 세졌을까? 오시안검을 찬 나를 막아낼 수 있을까? 자세 한번 씩씩하게 잡아줍니다. 만원짜리 미션. 자, 가보자. 혈탈이 돼 있어가지고 이게 징을 찍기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뭐 못 죽일 건 아니다. 자, 씩씩하게. 여기 뭐야, 여기 뭔데, 여기 왜 이래? 뭐야 형들, 뭐야? 뭐야, 저기 아군이야. 뭐야 이거 갑자기 깜짝 놀랐네 저 형들. 걸렸죠? 누구야 이거? 아군이야 적군이야? 아이 씨부레 거 이게 적인지 아군인지를 피아를 구분할 수가 없네. 개같은 거. 일로와 강슛! 우리 쪽이구나. 어이씨, 오시안검 들고 씩씩하게 미션 들어왔는데 적인지 아군인지를 구분할 방법이 없네 이 개같은 거.
이판사판 달려가자 승리를 위해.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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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바우.
아이씨, 역시 오만인가? 없네요. 좋아. 여기는 적일 확률이 높지. 오케이, 있어 있어 봤어. 눈 마주쳤어. 간다 간다. 드디어 한 명. 자, 있어. 일로와. 누구야 이거? 학부모의 적이야? 아군이야? 아이 죄다 혈탈을 해놔가지고 이거 아군이야 적이야 중립이야 뭐야 이거. 우리 편인데? 우리 편인데 같이 있으면 아군이란 얘기잖아. 아이 미쳐버리겠네 이거. 자, 번개 떨어진다. 근처에 누구 있어? 걸렸어. 일로와. 늑대형. 형 다 아니라고요, 그죠? 일단은 아니래. 아니 왔어. 저 누구야 이거? 철령이 형 좋아. 다엘이랑 같이 안 왔지? 철령이 형 한번 가보자. 근데 철령이 형은 신화잖아 생각해보니까. 아이 철령이 형이 나오면 이건 반칙이지요. 자살 십 킬도 가능하다고? 일로와. 간로야 걸렸어. 드디어 왔다. 드디어 왔다 씨부레꺼. 자, 일 킬 가자. 이게 오시양손검 까비 깡 무식이 형 아닌가 보다. 씨발 다 모여있네. 뭐 십 층 폭젠자리 사냥하냐 오늘? 그렇지, 일로와. 이럴 줄 알았어. 보스탐이었지 형. 스턴 가자 렉스 형. 대가리 다라이. <laughs> 그렇지, 일로와 리쿠니 형. 띠링. 바로 방심한 틈을 타서 스턴 다라이. 좋았어요. 오만의 탐 시간이었어. 오 층에서 서치한다고 뛰어다니거나 멍 때리고 있거나 하는 형들. 이것이 오시리스의 양손검이다. 뚝배기의 맛이 다르죠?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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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바우.
여기는 없어요 이자. 절어있지마. 나는 오시리스의 양손검 가오나시티야. 일로와. 띠링 깡사조형. 지금 스턴. 자, 오시리스의 양손검 맛 좀 봐라. 어떤데? 바로 베르. 일로와 깡. 띠링. 아, 뭐야, 왜 끌고 가? 아이씨. 저 밑에 또 있다. 저 밑에 또 있어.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저 밑에 또 있다. 비켜봐 이 개이새끼들아. 지금 킬미션 더블이야. 할증 붙었어. 아이, 좀 비키라고 이 병신 같은 새끼들. 비켜봐. 지나갈게. 철령이 형 온단 말이야 개새끼들아. 아이, 내려가야 되는데 멱살을 자꾸 끌고 앉았네. 이거 미치겠네 이거. 기다려, 괜찮아. 침착해. 아직 시간 많아. 열한 시까지야. 그만 땡겨라 이 미친놈들아. 뭐 나가지고 탁구공이냐. 탁구공도 아니고 그만 땡겨가. 저 형 갔다 벌써 냄새 맡고 이씨. 자, 따라잡았어 따라잡았어. 그렇지, 걸렸어. 아이 좀 지금 띠링. 아이씨. 자, 스턴. 아이씨. 아이, 족도 안 박히네. 아이씨. 아이, 개같은 게임. 존나 끌고 댕겨가네. 다시 간다. 띠링! 걸렸어. 왔어. 차징 스턴 지금이야. 자, 연턴 기대합니다. 연턴 기대해요. 자, 띠링! 지금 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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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라이. <laughs> 좋습니다. 이만원짜리. 자, 밑에 또 있어. 자, 밑에 또 있어. 자, 가자. 자, 가자. 자, 있어. 띠링! 바로 스턴 지금. 자, 가자. 가자. 자, 뒤에 뭐야. 깍깍깍. 일로와 이 밥사 새끼. 자, 스턴 걸렸죠? 깝! 깍! 아이 개새끼들아! 아이 개! 아이 개씨! 아이씨!
고함치지 말고 좀 써.
저 홍형님, 리니지 족도 모르면 아가리 좀 다물고 있으면 안 될까요? 후원은 감사한데 구층 몬스터한테 카메 갚는다고 안 땡겨지는 게 아니에요. 이 무식한 양반아. 모르면 배워 물어보던가. 리니지만 이십삼 년을 했어. 후원은 감사합니다 형님. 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왔어 형들. 내가 다 끝내버렸어. 씩씩하다. 좋아요 형들. 구층은 형들한테 맡길게.
거 저결 아닌데 구층 안 가본 지 존나 오래돼서 되는 줄 알았지.
그래요 형님. 그렇게 인정하시면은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큰 후원 감사합니다 형님. 다시 가! 일로와! 아이, 철령이 형 기다리고 있네. 아이씨. 그래도 철령이 형이 그래도 아이, 삼, 내 삼구형 올 줄 어떻게 알았어요? 형, 미안해. 미안해요. 아이, 봐주자. 아이, 철령이 형. 아이씨. 진짜. 아, 형 지금 흐름 타고 있는데 지금. 아이씨. 아이, 너무 센 형이 따라주잖아. 그나마 오늘은 유신이 형이 안 따라줘서 다행이네. 자, 시원시원하게 갑니다. 일로와. 소문이 형 걸렸죠? 형들! 형들! 칼 모아! 칼 모아! 다라이! <laughs> 좋아요. 야, 잠깐 배녀 끌려갔어. 철령이 형 왔다, 형들! 안 되면 빼고! 철령이 형 스턴 넣었어, 형들. 칼 모아봐! 칼 모아봐! 가능해! 가능해, 형들! 가능해! 띠링! 스턴 도망간다. 철령이 형 도망간다. 내가 스턴 넣었어, 형들! 다시 한번 스턴! 아, 형 죽지는 말고, 띠링!
어, 왜 이렇게 아파, 씨발. 자, 형들, 감아보자. 다라인! <laughs> 형! 추노가 그렇게 쉬운 게 아니지, 형. 어? 철령이 형! 너무 과했어. 과했어요. <laughs> 좋습니다. 톡 보내세요, 형님. 자연스러웠다. 자, 오 분 남았는데, 라스트 오 분. 자, 일 층부터 샅샅이 훑어가지고 딱 두 킬만 더 하자. 슬리핑 뭐야? 우리 쪽이구나. 자, 이 킬만 더 합시다. 이 킬만. 리핑이 형, 일 킬만 까자. 왔어, 이따 푸! 푸 형, 푸부터! 푸부터 형! 푸부터! 칼모아 다라이, 호동이 형! 호동이 형! 아, 까비! 둘 다 잡을 수 있었는데 오히려 좋았어, 형님. 자, 일 킬 다라이. 왔어. 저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아, 우리 편이구나. 아, 팬덤 돌릴 뻔했네. 눈 돌아가지고 팬덤 돌릴 뻔했어요. 형 혼자 한번 해볼게. 아, 아, 미안해요, 형. 일단 형님 미안합니다. 아군인데 나도 모르게 팬분이 먼저 나갔네요. 지금 누구라도 죽이고 싶거든요. 일로와. 아, 같은 형이구나. 아, 형 미안해요. 아, 형 미안합니다. 아, 형, 아, 형 사냥하세요, 형님. 형님 미안해. 형 미안해. 사냥터를 뺏으려 그런 게 아니야, 형. 킬 미션을 받았는데 눈이 돌아있어서 미안합니다, 형님. 사냥하십시오. 죄송해요. 아이, 씨부레 거 같은 형한테 일로와. 형, 아, 이 형도, 아, 아군이 형 미안해. 형 미안합니다. 아, 배려하면 어떡해, 형님. 같은 편인데. 자, 무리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 형님. 아군인지 적군인지 똥인지 된장인지도 구분 못하고 미안합니다, 형님. 자동사냥 편하게 하시는데. 아이, 개미굴에 개미패 끼치고 왔네요. 아이씨, 미안하네. 음.